우리는 매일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를 향해 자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타인에게 나의 뜻과 마음을 전하는 말, 보다 정확하게 그리고 강렬하게 전할 수 있는 나만의 비법, 나만의 화법을 여러분은 갖고 계십니까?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것이 아니라 말 한마디로 수십억을 벌어들이는 사람들, 그들을 성공으로 이끈 화법의 비밀을 분석했습니다.
눈 깜짝할 새 수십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초절정 고수들. 이들이 한번 떴다 하면 군중이 몰려들고 닫혔던 지갑이 열린다.
뭐 하나 좀 준비해야 될 텐데.
100명을 만났다 그러면 91명 정도는 계약을 했죠.
1년에 보통 한 10만 명 정도 제 수업을 듣는다고 생각합니다.
1,000억 정도? 네, 1,000억. 잘 될 때는 한 1,500억.
이들의 비밀병기는 바로 말. 대체 그 말 속엔 어떤 비결이 있을까? 말 한마디로 억대 몸값을 올리는 화법의 달인들. 그 비결을 직접 들어보자. 화법의 달인 그 첫 번째 주인공. 보험 세일즈의 고수 송기용, 그의 몸값은?
많이 번 해는 제가 한 4억 정도?
연봉 4억에 빛나는 감성화법의 주인공, 보유고객 1000여 명, 고객 유지율은 100%에 육박한다. 웬만한 고객은 모두 그의 감성화법에 넘어온다는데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성화법이 뭐길래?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갖거나 아니면은 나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게 만드는 화법이 감성화법입니다.
감성화법이 입소문을 타면서 전국 각지에서 강연 요청이 쇄도한다. 덕분에 감성화법 컨설턴트가 그의 본업이 됐다. 세일즈 전문가들 노하우를 찾아 모여들었는데
부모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스펙이 나타나는 거죠. 선생님 자녀분이 그렇게 되라는 보장 분명히 없습니다. 그런데 되지 말라는 건 있습니까? 제가 권해드리는,
전문 용어 100마디보다 부모의 기대감을 자극하라는 말씀.
조리 있게 이렇게 차분차분하게 하세요. 막 이렇게 뭐 큰 소리로 하시는 것도 아니시고요.
정서 자체가 감성의 그런 그 정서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상대방을 더욱 더 설득력이 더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과거에 이제 제가 세일즈를 하면서 만난 분과 실패한 분을 이렇게 나눠요. 91%. 그러니까 100명을 만났다 그러면 91명 정도는 계약을 했죠.
그렇다면 감성화법 정말 효과가 있을까? 그래서 직접 실험해봤다. 낯선 사람에게 무작정 돈 1,000원 빌려보기. 일반 화법과 감성화법을 사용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다를까? 먼저 일반 화법.
죄송한데요. 제가 그 지갑을 잊어버렸는데 차비 좀 1,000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세세요. 돈 없으세요?
안 빌려준다.
지갑을 잊어버렸는데 1,000원만.
다시 도전. 그런데 돈이 없다나 뭐라나 이번에도 그냥 간다.
1,000원만 빌려주시면 될까요? 1,000원만 빌려주시면.
무시하고 외면하고 투명인간 취급까지 돈 1,000원 빌리기 이렇게 어렵단 말인가?
주변에서 많이 막 하도 저렇게 많이 당해서.
돈이 있는데 괜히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뭐 전화기로 다른 친구한테 전화를 하거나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별로 그런 어떤 신뢰감이 너무 멀쩡해 보여서.
일반 화법 실험 결과 총 20명의 사람들 중 돈을 빌려준 사람은 딸랑 1명. 그래서 이번엔 감성화법의 달인을 찾았다. 마음을 녹인다는 감성화법 한 수 배워봤다. 스파르타식 쪽집게 과일을 들은 실험남. 과연 이번엔 돈을 빌릴 수 있을까? 두 번째 실험, 감성화법으로 돈 1,000원 빌려보기.
제가 지금 지갑을 잊어버려 차비가 1,000원이 모자란데 1,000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서 잠깐 감성화법의 포인트.
얘긴 들었어. 머리는 들었어. 손이 일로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망설일 때 그 말을 해주는 거야.
제가 6시까지 원서 접수해야 되거든요. 근데 1,000원만 좀 빌려주시면 지금 급해서 그런데.
그런데 이때 그녀가 가방을 열었다.
마무리는 그거야. 꼭 돌려드리겠습니다. 돌려준다는 표현이 이 사람한테는 가장 신뢰성 가는 표현이야, 마지막이.
나중에 갚아드릴게요.
드디어 성공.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왜 낯선 사람에게 돈을 건넸을까?
꼭 필요해서 구하시는 것 같아서 학생이 서류를 들고 있어서 정말 필요한 걸 지금 안 하면 이제 앞으로 중요한 일에 또 지장이 되지 않을까 싶었던 생각이 있어요.
그러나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빌려주고 또 빌려주고 말 한 번 바꿨을 뿐인데 180도 달라진 상황. 딸랑 한 명뿐이던 1차 실험과 달리 총 13명의 사람들이 돈을 빌려줬다.
우리가 상대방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 소통을 할 때 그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서 소위 인상을 지어주는데 결정적 영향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는가가 어떤 내용인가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비키니 화법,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 화법. 화법을 배우기 전과 후 1,000원 빌리기 성공 확률의 엄청난 차이는 화법의 중요성을 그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화법으로 억대 연봉을 실현한 사람들은 화법에 또 다른 중요한 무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 무기는 무엇일까요?
좌중을 쓰러뜨리는 거침없는 입담, 폭소를 자아내는 유머 감각. 요즘 연예인들의 인기는 유머 있는 입담이 좌우한다. 아이들에게 물었다. 우리 선생님이 되었으면 하는 연예인은? 1위는 개그맨 유재석. 재밌을 것 같다는 게 이유다. 그렇다면 여성들은 어떨까? 잘생긴 남자와 유머 있는 남자. 둘 중 여성들은 어떤 남자친구를 택할까?
네. 이유가 있다면? 내가 유머스러우니까. <laughs> 잘생기기만 하면 별로. 잘생기면 다 용서돼요.
취향도 이유도 다양한데 유난히 주관 뚜렷하신 분 눈에 띈다.
잘생기면 다 필요 없다니까 진짜. 아니 같이 있으면 뭐해요, 잘생겼는데 재미가 없는데. 한 번 보고 말 사람이야 그냥.
과연 여심을 사로잡은 남자는? 한눈에 봐도 유머 감각 있는 남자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높다.
재밌으니까. 대화할 때 대화가 끊길 것 같아서.
그래도 서로 뭔가 말이 대화가 통할 수 있고 서로 얘기할 수 있고 말 없는 유머 감각이 없는 남자 썰렁해서 재수 없잖아. <laughs>
아이도 어른도 여자들의 마음도 사로잡은 유머 있는 그. 그래서 만나봤다.
1년에 보통 한 10만 명 정도 매출을, 100억 가까이 매출이 나와요.
10만 수강생을 몰고 다니는 사탐 영역의 1인자 최진기. 폭풍 인기의 비결 물론 실력이다. 그러나 또 하나의 비법이 있다.
듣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갖다가 명확하게 인식하고 그 사람 입장에서 말을 할 때 말이 먹히고 들어가는 거지, 일방적으로 내가 말을 하고 들어라. 이건 특히 지금은 계몽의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
그의 특별한 강의 더 궁금해진다. 빼곡한 강의실, 스타 강사의 인기가 실감난다. 드디어 강의가 시작되나 했는데
왜 못 만날 뻔했는지 알아요? 엘리베이터에 같이 와. 아, 난 딱 1층에 같이 있거든, 2층.
시작과 동시에 빵 터지는 웃음소리.
우리 지하 7층까지 가. 아니, 엘리베이터 같이 오니까 겁나는 게 뭐겠어. 추락할까 봐가지고 겁나는 거지. 그래서, 1층, 아, 1층.
이건 뭐 분위기만 봐선 봉숭아학당이 따로 없다. 그러나 본격적인 강의와 함께 순식간에 열공 모드로 돌입, 제작진 졸게 생겼다 했는데
전체 문화에서는 참으로 당연시 여겨지는 것이 하위 문화에서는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 또래에서는 뒤에 여자 딱 태우고 오토바이 그 마후라 떼어갖고 소리 뻥뻥 나잖아. 쇠파이프 같은 걸로 불꽃 탁 일으키면서 가면 나름대로 그게 멋있을 수 있다 이거야. 최불암 같은 아저씨가 뒤에 고두심 아줌마 태우고 쇠파이프 걸고 가봐. 그럼 괜찮아. 정신병자야. 정신병자지. 그 얘기하는 거야 이게. 풀어줬다 땡겨가고 풀었다 땡겨오는 게 15분 정도에 한 번씩 흐름이 가야죠. 내가 15분 한 번 돌아갈 때마다 한 번은 웃음을 터뜨려줘야죠. 그래야지 이제 릴렉스가 풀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그 다음에는 땡겨와야 되고.
그래서 쭉 지켜봤다. 열강 이어주고 정말 15분쯤 지나자
중국은 소림사잖아. 절이지, 절. 스님들은 여러분 뭐예요? 관제 꺾어? 스님끼리? 아니잖아. 걔네들은 수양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폼 잡는 무술이지. 야, 이래갖고 사람 죽이냐?
몸 개그까지 동원해 어김없이 터뜨려주는 센스. 긴장과 이완의 절묘한 조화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들어요.
재밌는데 또 수업 내용도 머리에 들어오고 하니까 최고의 강의.
최고의.
직업도 대상도 화법도 모두 다른 달인들. 그러나 최고가 된 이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요.
어느라다 할지라도 진정성을 갖고 얘기하면은요, 나의 진정성을 더 빨리 간파해냅니다.
And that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My four little children will one day live in a nation where they will not be judged by the color of their skin, but by the content of their character.